현 바이에른 뮌헨 소속팀에서 부상으로 거진 날린 저번 시즌과는 달리 이천십육 리오 올림픽에선 도합 여섯 골을 넣으며 맹활약했던 세르지오 그나브리. 그나마 쓸만했던 이십삼 터치에서 압도적인 스탯차로 등장한 메달리스트 시즌. 윙어치곤 사실 슈팅력이나 커브 쪽이 매우 취약했던 토츠에서 무려 이십이나 올라간 커브 스탯과 대폭 상향된 스태미너까지 뮌헨의 새로운 대장급 양발 윙어로 등장한 메달리스트 그나브리. 과연 성능은 어떨까? 백칠십 대의 신장과 보통 체격이지만 고유 체형을 장착한 그나브리. 쫄깃하고 부드러운 리베리나 무시알라급의 말랑한 체감까지는 아니지만 방향키 드리블이나 턴 동작도 딱히 불편한 느낌은 없었고 그냥 딱 윙어다운 준수한 드리블 체감이 느껴졌던 메달리스트 그나브리. 그리고 이번 신상으로 특히 두드러진 쏘까 스탯을 수혈받은 만큼 묵직한 치달 한방으로 버터플레이도 나름 맛돌이었고 나브리의 주특기 인사이드에서 중앙으로 빠르게 파고드는 돌파력과 양발로 마무리해주는 결정력도 상당히 깔끔했고 이런 사이드 플레이의 존재감은 확실히 전보다 느낌 충만했던 모습. 하지만 커브 스탯이 매우 좋아졌음에도 여전히 애매했던 나브리의 크로스. 무시알라처럼 크로스 스탯이 사실 크게 좋은 편은 아니라 그런지 측면에서 올려주는 크로스의 퀄리티는 생각보단 좀 아쉬웠던 느낌. 그리고 풀케미 받아도 백십육에 적당한 몸싸움 스탯을 보유한 그나브리. 지금도 사용 중인 리베리나 무시알라보단 경합싸움은 훨씬 낫긴 했지만 간간히 어깨로 비벼주긴 해도 사실 몸싸움이 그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었고 중거리 쪽이 여전히 취약한 만큼 D슈팅도 살짝 아쉬웠던 메달리스트 그나브리. 하지만 이번 시즌으로 드디어 사람다워진 커브 스탯과 매우 쓸만해진 슈팅력과 예감 특성까지 장착한 나브리답게 확실히 감차 쪽의 퍼포먼스가 정말 눈에 띄게 올라온 모습. 고강급 시즌이나 토츠로는 꿈도 못 꿨던 제트디의 궤적도 아주 좋아졌고 아크서클이나 비교적 가까운 거리에서도 이젠 큰 하자 없이 깔끔하게 넣어줬던 나브리의 감차 득점력. 하지만 슈팅할 때 간혹 메가리 없게 차는 경우가 종종 있긴 해서 게이지는 좀 넉넉하게 채워주는 게 좋아 보였고 뮌헨의 새로운 대장급 윙어답게 이젠 슈팅 쪽의 메리트도 상당히 만족스러웠던 메달리스트 그나브리.
올림픽에선 맹활약했던 기억을 살려 가쁜 대장 시즌으로 등장한 그나브리. 윙어치고 내매 그 자체였던 토치 시즌보단 모든 면에서 업글된 느낌과 속도감 살린 측면에서의 득점력도 나름 쏠쏠했고 중거리보단 양발로 쏴주는 강차 능력이 이제서야 아주 쓸만했던 모습. 하지만 커브스탯에 비해 크로스 능력은 생각보다 좀 아쉬웠지만 양발 시즌 많은 뮌헨의 새로운 대장급 윙어로 손색 없을 만큼 만족스러웠던 성능. 메달리스트 세르주 그나브리.